일본의 저널리스트 이토 다카시, 이천십오 년 유월 또다시 북한을 방문했다. 일본군 위안부와 관련한 특별한 장소를 취재하기 위해서였다. 평양 거리는 한산했다. 이토 씨는 함경북도 청진시 방진동을 찾았다. 방진동 진료소 앞 현지 주민들이 기다리고 있었다.
あの
이 건물은 한반도에 남은 것으로 확인된 단 하나뿐인 일본군 위안소로 알려져 있다.
여기는 일반 병사들하고 그, 저, 그 하급이지 그런 사람들이 여기서 그 하고 또 저쪽
ここではですね、一般の兵士がもうやっていたという。
또 이제 저 명월루에서는 그 고급 장교들이
바로 이 건물 안에서 수많은 조선의 처녀들이 일본군에게 능욕을 당했다.
건물이 보존된 거 있지 않습니까? 이, 이 복도는 원상태 그대로입니다.
일본군의 더러운 욕망에 희생당했던 위안부의 방이다.
이거 저 보십시오. 저, 저, 저 벽체 있지 않습니까? 저거, 저거, 저거 옛날 그대로란 말이죠, 저 벽은. 이 천반도 그대로고.
이토 씨가 수차례 북한을 방문해서 촬영한 일본군 위안소 등 희귀 영상을 뉴스타파가 최초로 공개한다. 천구백구십구 년 이토 씨가 외부인으로서는 처음으로 촬영해 공개했던 영상이다. 당시에는 방진에 있는 일본군 위안소를 직접 지켜봤던 목격자들도 생존해 있었다.
그 이자수 면으로서는 다 기사다를 이용했기 때문에 여기 이다바 하나 있고, 예?
え
이다바 예.
板 前あ、板前、 あ、板場があった。
요리 만드는 사람, 예, 아니, 나, 예, 남자가 있었습니다.
板 場が、あ、板場が、あ、板場が、あ、板場があったわけです。
남자가. 예. 여기 그 이런 우물 펌, 이런 펌프 물, 물 여기 안에 있었는데 그건 집 안에 있은 게 아니라 밖에 있었습니다.
ですから外側の方に積まれ
여러 한 정도 있을 겁니다.
このぐらいでした。
천구백삼십육 년대 세워진 이 건물은 은월루라는 이름으로 일본군 위안소로 사용되었다.
そのまま残されているものです。그러면 이 은월루에는 총 방이 몇 개나 있었습니까?
스물네 개 있었을 게요.
그러니까 스물다섯 개 방이 있었는데 여기서 있던 여성들은 대체로 몇 명이나 있었다고 네, にじゅう、にじゅうにんぐらいいました。
한 이십 명 있었어요.
은월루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 풍해루라는 이름의 또 다른 일본군 위안소도 있었다.
기역자 집입니다. 기역자.
ええ、だからあ の
예.
그래, 이렇게 기억하지.
こういう感じです。
기초가 그렇게 되어 있고 여기 현관 가운데 달려 있었는데 그때 건 다 없어지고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だから玄関がやっぱしここだったんですけど、
이 들어가면 그 가운데를 해서 복도가 있고 양쪽 이렇게
그제 완전 다르지. 그래, 그래, 그래.
それ であの真ん中に廊下があって、両側に部屋があったと。
있었다.
응.
위안부가 스물대 명 있었습니다. 여기.
え
은월루와 풍해루는 일본군 군속을 지낸 조선 사람이 일본군의 지휘를 받아 만든 곳이다.
한 사람이 지은 거지 뭐, 다 이거. 한 사람이 지은 거지 뭐. 그래, 윤두만이라는 사람이 경영주란 말이야.
ー、やはりして勉強 されて、それからあ。
이 해군 아이들로부터 자제를 받아서 이거 지은 거라.
위안소 인근에는 작은 포구가 있다. 당시 침략전쟁에 나선 일제 해군들이 이곳 포구에 상륙해 은월루와 풍해루를 찾아와 추악한 범죄를 저질렀다.
그러니까 그때 이 해군 아이들이 뭐냐면 일주일에 그 세 번 상륙했는데, 상륙할 때면 우리 집은 바로 길 여기 있었기 때문에 밤에 도저히 잠을 이룰 수가 없을 정도로 군화소리가 요란스럽게 들립니다. 이놈들이 와서 하는 행위가 뭐인가. 접수에 와서 먼저 그 앞에다 접수되어 있는 사진들을 쭉 봅니다. 먼저. 그렇게 하고 사진에다가는 그 밑다가 각 호실의 번호를 쭉 붙입니다. 일본 아이들 그 군용으로 되어 있는 콘돔을 줍니다. 그걸 가지고 자기가 지정된 그 번호에 가서 줄 서게 됩니다. 이제 몇 분 동안 하는 건 내 지금 파악이 없는데, 여하튼 복도에 있는 놈들이 시간을 보다가 시간이 지나면 못 살게 그 문을 이제 걷어찹니다. 이제 바게로 데데코이.
바카야로 出てこい.
그게 끝나고 이제 나오질 않겠어요? 나오면 자기보단 이 관등벽이 낮은 사람은 한 몇 개 써막습니다. 거기서. 그렇게 하고 관등급이 높은 사람은 거저 말도 없이 거저 그대로 통과시켜줘. 그러니까 자기가 들어갑니다.
이곳 방진 위안소의 경우 조선 사람이 운영을 맡았지만 실질적인 관리와 통제는 일본군이 담당했다. 일본 경찰과 헌병이 조선인의 출입을 철저히 통제하는 가운데 해방이 될 때까지 수많은 조선의 처녀들이 바로 이 방에서 일본군에게 능욕을 당했다. 일본 정부는 일본군이 위안부를 강제 동원한 증거가 없다고 강변해왔다. 하지만 북한 위안부 할머니 피해자들은 일본군이 개입하고 강제했음을 또렷하게 증언한다.
예, 이건 맞습니다. 맞습니다. 나는 열일곱 살에 남포에 할머니 집에 갔다가 일본 놈이 와서 돈벌이 가자 그러더라. 어딜 가자나 하니까 공장에 가서 돈벌이 시간에 가자 그래서 돈벌이 하자는 바람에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기차를 타고 그냥 하루 종일 가다 나니까 어디면 하면 중국 남경. 남경에서 가고 보니 뭐 일본 놈의 군대가 와글와글하고 노자들이 잔뜩 있는데 말하자면 거기서 그 위안부 노릇을 시켰습니다.
그때 그 위안소 이름이란 알겠나?
예, 알아요.
어, 뭐, 뭐라고 했나?
긴수이로.
긴수이로.
응. 긴수이로, 금수로.
긴수이로. 금수로. 긴수이로다.
긴수로요, 긴수이로.
어.
상당히 그 집이 있을 겁니다, 중국집.
えー、まだた多分南京に行ったらそれが残ってると思われます。
박영심 할머니는 열일곱 살에 중국 난징의 일본군 위안소에 끌려가 위안부 생활을 강요당했다.
もう一度あの話。그 상처 할머니 그 이쯤이 됩니까? 그 간단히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또
이거 제 말 똑, 똑바로 짓지 않는다고. 저 요구대로 안 해준다고. 탁 쨌디요, 뭐.
ナイフで切られました。
예, 피 많이 나왔습니다.
たくさん出ました。
피 많이 나와서 다 죽었댔디요, 뭐. 그래도 그 높댕이 뒤에 중국 병원이 있어서, 이? 중국 사람 병원이 있어서 이거 가서 깨매고.
すぐ建物の隣にですね、몇 센치쯤 됩니까? 그 상처가?
기색이 한 오십 센티미터 될 것 같아.
にじゅっセンチぐらい。
あ、そんなにあるんですか。あ
그 일본 놈이 정말 만행을 한 생각하면 오들으면 사람이 기가 갔어. 저희도 누이 동생도 있을 거고, 이? 처자도 있을 거요, 자식도 있을 텐데 열일곱이나 떼고 상계도 애기에다 애기. 정말 생각하면 때려 죽여도 센데였습니다. 정말 때려 죽여도 센데나요.
本当 に、えー、思えばですね、
위안부는 일본군의 군수품으로 취급당했다. 난징 위안소에서 삼 년을 지내н 뒤 타이완을 거쳐 싱가포르에서 일 년, 다시 미얀마 전쟁터로 끌려가 이 년, 모두 육 년 동안 위안부 생활을 강요당했다.
보마에서 있을 때 그 위안소 있잖아, 할머니.
예.
그때 이름이 있었나?
이름이 있었는데 그건 뭐라는 게 잊어버렸구나.
잊어버렸나?
그 이까쿠로라 그래서 이까쿠로.
이카쿠르?
이까쿠로.
이카쿠로.
응.
이카쿠로.
응. 이까쿠로.
그러니까 그건 일본 말인가?
일본 말에 이까쿠로요.
이카쿠로って言っていました、イカクロ。
그건 지금 알아보면 다 알 겁니다, 상대로. 뭐 보마 사람들도 다 보고 있는 거고 뭐.
그 보마에서 그 위안소에는 조선 사람이 몇이나 됐, 됐어요?
늙은 명이 되시오, 늙은 명.
시진이.
죽은 거에 한 서너 명 되고.
할머니는 일제가 항복한 뒤 연합군의 포로로 붙잡혔다. 연합군이 촬영한 맨 오른쪽 임신한 어린 소녀가 박영심 할머니다.
하루는 일본 군대가 내가 수근수근 하더니 왜 이러나 했더니 군길 태워갔다 그러더만요. 그래서 어 군길 태우면 좀 다다 일본 놈이 지게됐구나. 그래서 우리 조선 여자들 며칠 있는 거하고 일본 여자 둘하고 우리 좀 뛰자. 그래서 거기서 도망쳤습니다. 다 포로 교환돼서 간.
사진으로도 입증되는 박영심 할머니의 기막힌 증언은 일본군의 강제성과 잔혹함을 생생하게 고발한다.
난 다른 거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저 요구되는 거 우리 보상. 그래서 보상을 우리 죽기 전에 해주는 거 이거 바랍니다. 그것도 국민기금으로 하지 말고 나라의 돈으로 하라. 나라가 한 일이지 국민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거기에. 그래서 더 격분합니다. 그 말 들으면 정말이지. 나 저 격분한 생각하면 선생님하고 저 막 제일 급하 정말이지. 나 이거 저 이 가슴 막 터대하고 또 터대하고 나 이 배다째 안 생각하면 정말 못 가야 될지 몰라.
예,
로농숙 할머니가 당한 피해 사례도 일본군의 강제성을 생생히 보여준다. 할머니는 열여섯 살에 일본군에 붙잡혀 중국 북부 목단강 인근 일본군 위안소로 끌려갔다.
하나는 사방 넣고 하나 군복.
응. 음, だから証拠 が、어?
군복에 별 하나 단. 군복 입었는데 별 하나를 단.
예,
장기라는 건 어떻게 알았나?
그 빌보가
私星って 証拠だと。
그거밖에 뭐 본 거예요. 없습니다. 장교가 와서 이 머리 대자르고 입승 바꿔 입히고 난 입고 간 걸 벗겨서 놓고 그다음 다른 입은 자기 가지고 온 걸로 입히고 그러고 한 사날 있더니 그대로 와서 날 덕타가고. 그래서 채워서 그건 딱히 몰라요.
반항하자 일본군은 어린 소녀의 엉덩이를 발로 차 골반뼈를 부러뜨렸다.
발로 타고 때리고 첫날은 귀띠만 때려요.
어.
그랬더니 다음날 와서 거다 지리 밟고 튀고 두 번째 날은 처음에는 한 놈이 왔댔는데 그저 때리는 거 내 막는 것만 알았지 그럼 또 정신 배려서 몰라요.
어. 거기에 군대가 있었습니까?
군대들이 몽땅 군대.
그러니까 군, 근데 군대 병영 안에 위안소가 있었습니까?
아니, 예.
아니면 군대 병영 밖에?
이거 군대들 저기 다음은 우리 여기 있고.
거기 여자들이 몇 명 있었습니까?
그저 다음은 한 육십 명 돼가는데 그 정도밖에 모르가지요.
할머니는 일본 이름으로 불렸습니까?
예.
뭐라고 불렸습니까?
알아야만 닦을 거라고 그러지만요.
그건 누가 부릅니까?
그놈들이 이름을 지어가지고 하시오.
넉백구.
어린 소녀는 독한 매독 예방주사를 맞으며 구 년 동안 일본군에 희생당했다.
넉백구.
그저 혈관에다 넣지만요, 그저.
이거 주사 이름 말입니다.
저 사람이 누구 누구라 그래요.
육공육, 육공육.
근데 그거 맞으면 뭐 아이가 안 생긴다 했다고 생각하면 넣었지만요.
아, 그럼 그건 한 주일에 한 번씩 계속 났습니까?
한 달에 한 번도 넣고 한 달에 두 번도 넣고 그렇게.
어, 타비타비네. 이슈간 것, 이슈간 것도야.
그리고 그 주사 맞으면요, 한 삼십 분은 정신이 없어서 들어놓으셔야 돼요.
응. 어. 아파서?
아, 정신이 없지요 뭐.
어, 군대입니까? 그 들어와서 주사 놓는 게?
에, 근데,
근데 하얀 위생복 입고 들어왔습니까?
에?
위생복 입고 들어와요?
아니요, 군복 입고 들어와요.
어, 남들을 대상인 거 하루에 몇 명이었습니까?
그것도 제일 많이 온 거 일요일 날.
응.
일요일 날 그저 한 삼십 명씩 오고, 일요일 날 한 삼십 명 오는 날도 있고.
에? 응.
열여섯 살에 끌려갔던 할머니는 구 년 만인 스물다섯 살에 위안소를 탈출해 꿈에도 그리던 어머니를 만났다.
어머니가 너무 억울해서 말을 못해요, 도저히. 이따가 며칠 있다가야 그때 말을 하는 거 뭐, 그때는 어렵게 어렵게 됐다 이렇게 말하더만요. 그저 그렇게만 알지 더 이상 몰라요.
어머니에게조차 털어놓지 못한 끔찍한 기억을 가슴에만 묻어놓은 채 할머니는 평생을 괴로워하며 살아야 했다.
나무 가랭이 나무 그러고 우리 어머니가 아들이 저기 노입니다.
곽금녀 할머니도 일본군의 강제성을 증언한다. 할머니는 열일곱 살에
형제간이
어, 형제 너희.
일제 형사에게 끌려가 위안부가 됐다.
노인데 오빠는 하나 있고 나까지 딸이 노입니다.
오빠 하나 있고. 어, 딸 너희.
올라가가지고 말하는 거 보니까 권총을 찾더란 말이요. 그때는 행사들이 이렇게 도로치 착 쓰고 사복 입고 그거도
어. 그러니까 사법경찰이겠구만.
그런 사복 입고 이, 이거 권총 계속 차고 다닌단 말이에요, 행사들이.
당시 열일곱 살 어린 소녀는 목단강 인근 일본군 위안소로 끌려갔다.
장에 들어와서 이 막 안고 이 그런 거 막 싫다 그러니까 이 손을 잡아당겨서 손을 잡아당겨서 비틀면서 이거 부르짖습니다. 이게 나이 열여섯 살 먹은 거 아이 이자 알긴 합니까? 아이 자궁이라는 건 이자 이 막 하니까 이 그런 다음에 첫 깨서 보니까 여기 계속 비트시고 아래 비트시고 걷지를 못하고 일어나지도 못하고
で、まあ、彼が、あの、そのやつがですね、で、
그렇게 악독한 행동을 해놓고서는 자기 잘못을 빌지 못하고
えー、
여자 스무 명이 다 그랬습니다. 열아홉 명이 다 그랬습니다. 열여섯, 열일곱 살 먹은 처녀들을 그러다가 막 그때 생각하면 일본 사람들 일본 놈 보면 끔찍하고 막 치레 떨리고 못 죽었다가 아 소리치니까 이놈이 그 손톱깎이 그 정도는 그 공간들은 이 손톱 뚝뚝 깎고 손톱깎이 깎고 자물쇠 같은 거 그거 칼 요만한 거 가지고 다니더만 그게 손톱 깎고 이렇게 싹싹싹싹 다듬더라고.
それで、
그 칼을 여기 여기를 도려내 갔다는 거야. 여기 여기를 도려내 갔다더니 그 다음에 여기를 칼로 쭉 쬐단 말이야. 여기를 여기를 쭉 쬐서 맨 피고 그저 뭐 아니 뭐 손가락만 조금 피도 피지 않습니까? 맨 피 훈지고 그저 이 벽에다 이거 뭐 이거 딱 피가 피는
それでまあ結局、
원투고 부르고 이러는데 그런 소리가
ある日あのまああの、えーっと、小遣いの
소녀의 여린 몸으로 당한 칼자국 흉터는 위안부가 자발적인 매춘부였다는 일본 정부의 주장이 얼마나 허구인지 말해준다.
その血前
무시고 우리가 그 사람한테다가 그 일본 군대들한테가 돈을 받고 내 청춘 열다섯 살 열여섯 살 먹은 돈을 받고 그 청춘을 그 사람한테 몸을 주갔습니까? 예? 그건 절대로 거짓말입니다. 돈이라는 거 입전 한 번 안 받고 돈보당도 막 때리고 이? 이 머리를 너무 때리고 그래서 지금 이거 골이 아픕니다. 이 머리 때리고. 그러는데 무슨 돈을 받고 그렇게 갔습니까? 그건 다 거짓말입니다. 나이 어린 녀석들까지 그 야망한 이 악동한 행동했으니까 그만큼 보상을 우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응? 그러니까 보상보당도 이 잘못하다 한 죄악을 와서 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나는 지금이라도 그거 빌면 내 이제 눈을 감고 죽어도 곤히 눈 감고 죽고 그러지 그걸 하지 않고 죽으면 죽은 구신이라도 이 일본 나라의 정부에 가서 해측합니다. 해측. 이? 원수랍니다.
북한의 일본군 위안부 이백십팔 명이 끌려가기 전에 직업은 식모, 보모, 가사노동, 공원 등으로 조사됐다. 식민지 조선에서 평범한 소녀들이었다. 일제와 일본군이 위안부 범죄에 직접 개입한 사실을 입증하는 자료도 북한에서 발견되기도 했다. 천구백삼십팔 년 일제 육군성 법무과가 작성한 군위안소 종업부 모집에 관한 건에서는 현지 부대 사정에 따라 군위안소를 직접 운영하기도 한 것으로 되어 있다. 또 천구백사십이 년 일제 육군성 과장회의 업무일지에는 당시 일본군 위안소가 중국과 동남아시아, 태평양 등에 사백여 곳이나 설치돼 있었다고 기록돼 있다.
북한의 일제 조선 강점 피해 조사위원회는 일제와 일본 군부는 위안소를 설치하고 조선 여성 등 아시아 각국에서 이십만 명을 강제로 끌어와 일본군에게 성봉사를 제공했다는 보고서를 냈다. 위안부로 끌려간 여성 상당수는 일본군의 죽임을 당하기도 했다.
어, 이, 이 시끄러워 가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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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곳 방진에도 도망치다가 붙잡혀 일본군에 의해 살해된 위안부의 무덤이 있다.
은월에서 이 남춘자가 죽었는데 사십삼 년도에 그 이 남춘자가 죽었는데 죽은 경위는 그 탈출하다가서 현병대에 붙잡혀서 그 모진 고문 받아서 그래 죽었단 말이 시달려서 그 죽으니까 여기에다서 시체를 놨는데 그래서 남춘자하고는 나 좀 관계가 좀 그래서 같은 남가고 그래서 그래 동무들이 도움을 받아서 그 동무들은 다 죽고 지금 없고, 예? 그래서 여기다 묻어줬단 말이에요. 그래.
その生活に耐え逃げてしまっ たんです。
북한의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들은 살아 돌아온 사람들보다 더 많은 위안부들이 위안소에서 숨졌다고 증언한다.
そ れでその捕まって、えー、連れ戻されてひどいその拷問を受けたわけです。
우리 옆에 집이 옆에 방에 있는 여자 이름이 니미코.
님이고.
어, 니미코인데 그건 나이가 좀 들었단 말이에요, 여자들이.
응.
근데 저절 막 주무르면서 그러니까 이 여자가 이렇게 이렇게 엎대서 들을 들고 걷는데 이 사람이 이놈이 젖꼭지를 깡 물어서 이빠지를 물어서 끊어놨단 말이요.
오.
응? 그리고 한 여자는 말 안 들어서 말 안 들어게 해서 신랑은 그러니까 이, 이, 이게 자궁 자궁을 발로 탁 쳤단 말이요. 발로 차니까 이 자궁비가 다 부스러졌습니다. 다 부스러졌으니까 이틀 만에 죽었습니다. 부스러진 거 삽니까? 그거 비가 부스러진 거. 그 개새끼들이 그런 악독한 행동을 하면서도 장을 들지 못하고 사고까지 했으니. 그리고 또 한 우리 동무 또 하나는 낮에 도망치다가 들켰단 말이야. 도망치다가 들켜서 붙들어다가 놓고 우리를 다 모이라 그러더란 말이야. 모여서 걷지 못해서 물팍으로 너무 아래가 아프고 너무 그래서 물팍으로 버려서 안 가면 또 맷집 맞을 거고 그래서 물팍으로 오고 그래서 거기 가니까 가죽 허리띠 있지 않습니까? 큰 가죽 허리띠 일본 놈들 위에 끼는 가죽 허리띠를 이 머리를 때리고 땅 몸을 때리고 쥐 같아 때린더란 말이요. 그러면서 너희들도 도망치면 이렇게 맷집 맞는데 이? 도망을 치가는가? 우리 도망치지 않을 테니 제발 때리지 말라, 제발 때리지 말라. 막 그래 빌었습니다. 너무너무 불쌍해서. 그래서 그 여자가 맷집 맞고 한 줄 만에 죽었는데 지하실에다가 그렇게 또 쓰러졌는데 지하실을 우리를 보였습니다. 이 지하실을 좀 와서 보라. 그래 지하실을 문을 열고 보였는데 어찌나 사람 여자를 죽였는지 송장성은 내가 그래서 코를 들지 못하고 그때 우리 여성들을 그러다가 그렇게 행동해서 죽이면 거기다가 쓰려고 쓰려고 그리고 중국에 그렇게 했는데 자기 죄를 자꾸지 못하고 이거 원수도 큰 이 조선 여성들을 왜 이 나련 여성들을 그러다가 천승 바간들을 죽여서 지하실에 다 쓸어넣어서 냄새가 송장성 냄새가 지도 그거 보니까 끔찍하고 무서워서 못 보겠어.
열일곱 살에 위안부로 끌려갔던 유선옥 할머니는 건강이 악화된 상황에서도 일본군의 전쟁 범죄를 똑똑히 고발했다.
예, 유선옥, 천구백이십삼 년 구월 육일 함경북도 함경북도 개흥군 한 일하던 명, 한 열, 열 명, 최고로 열다섯 명까지 최고들. 그렇게 당하고 보니까 나는 정신이란 게 없어. 다 죽어 까무러치고 까무러쳤단 말이야. 정신이 잃었다가 좀 정신 깰라면 또 그리고 또 그리고 그놈들 어떻게 복수하자고 이런 마음까지 가졌는데 내가 뛰자고 해도 뛸 수도 없지. 어딜 일절 나가지도 못하게 한단 말이야. 나가지도 못하고 별난 방법을 다 하지. 그리고 데려갔던 아이들 나이 되고 그 지대 말 안 된다. 이, 이렇게 죽인다 하는 식으로 모가지 툭툭 잘라서 그래. 우리 앞에서 죽이고. 그 칼 빈 거는 감에다 여서 삼도구나. 삶아서 너네가 한 모금씩 먹으라 먹이더라. 막 강제적으로 막 먹여줘요.
가마에서 삶아가지고 모가지를 그 가마에서 삶아?
그렇지. 어, 뚝 잘라서 가마에다 삶아서는 먹으라고 막 준다고 국물, 국물.
어, 그 물을 그 먹었나?
그럼 할 수 없이 먹자. 먹자 막 들이대는 거 어떡하.
어.
야, 이게 미치거든가. 일본 말로.
온몸에 남아있는 북한 위안부 할머니들의 흉터는 일제가 저지른 잔혹한 전쟁 범죄를 생생히 증언하고 있다.
할머니 그 상처 이거 왜 나게 됐습니까?
아이, 소름. 임신되니까 이놈들 날 배째. 그러니까 자궁을 뚝 떼버리지, 그놈들.
시키고
생각나지 않고 항상 생각이지, 그죠?
まあいつもまあ頭に。
머릿속에 잊어질래 잊어질 수 없어.
진짜 생각하면 어떻게 하면 내 막 이가 가고 치가 떨려 진짜. 나는 근데 일본 당국이 우리나라에다 사지라면 이 배상금
이 청춘을 빼, 빼앗은 이거.
내 청춘을 빼앗은 것만큼 받겠다는 게요.
음.
난.
이 허리랑 봐라요. 이 배 가른 거랑 이 허리 다 나가서 걸음 걷지 못하지요. 현재 보다시피. 그런데 이걸 어떻게 해야 일본 당국에서 책임지겠나요? 예?
で、 えー、正直に言って今もう腰も使えずに、えーえー、ちゃんときちんと歩けません。
이걸 어떻게 해야? 음.
えー、こうなった、えー、このお姉さんをですね、どうやって日本政府がね、元通りに解決してくれるというのでありますか。
하지만 일본 정부는 여전히 일본군이 위안부를 강제로 연행한 증거가 없다고 강변하고 있다.
軍や官憲によるいわゆる強制連行を直接示すような記述は見当たらなかったという立場を何ら変更はありません。
천구백구십구 년 이토 씨가 처음 방문했을 때만 해도 남아있던 풍해루는 십육 년 만에 사라졌다. 은월루도 눈에 띄게 훼손되었다. 일제강점기, 그 누구보다 피눈물을 흘리며 살아야 했던 북한 위안부 할머니들. 고통스러운 증언을 남긴 채 이제 세상을 떠나고 있다. 할머니들의 마지막 목소리는 과거를 기억하지 않는 민족에게 희망이 없음을 말해주고 있다.
발을 부리즈려 밟고 가는 길이 쉽진 않을 거라고. 발에 걸려 떨어지는 꽃잎들은 슬픈 듯이 날리고 슬픈 웃음만 짓고.